저 영화 찍자. 얘, 얘랑 같이 할게. 어, 어.
빨리 해요, 빨리 해요.
아, 그 오늘 그 출연하기로 한 여배우가 어제 라면을 먹고 잔 얼굴에 붓기가 덜 빠져가지고 조금 늦는다고 합니다.
아이, 그 여배우까지 문제면 어떻게?
아유 정말.
빨리 오라 그래. 그.
죄송합니다.
나도 여자랍니다. 그대 곁에 있을 때면 그대
아니 여 여자예요? 아니 이거 라면을 너는 몇 개를 먹었길래 이래? 어? 어? 하나 먹었어? 야, 한 박스가 다 어디로 간 거야 이게? 어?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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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미치겠다, 미치겠다. 야, 알겠으니까 너 잠깐만 저쪽 가 있을래? 야, 감독, 나랑 잠깐 얘기 좀 하자.
빨리 와봐요.
야, 이상한 애가 온 것 같아. 야, 여자 배우인데 저렇게 생기면은 남자들이 좋아해? 저런 얼굴은 남자들이 안 좋아한단 말이야. 어?
너무 예쁘심도.
아, 돌겠네. 야, 그럼 저 일단 찍자. 어? 찍어, 일단 찍어.
빨리 찍어요.
아, 정말.
아, 저 선배님 죄송한데 지금 손님 역할 맡으신 분이 집에 손님이 와서 못 올 것 같습니다.
넌 앞에 이렇게 다 웃겨놓는데 너 뭐 하는 거야 지금?
와! 아, 너무 반응이시다. <laughs> 남자친구 있으시매? 없음매. 아, <laughs> 선물 하나 드려도 되겠습니까?
널 좋아해. 내 맘을 믿어줘. 널 좋아해.
적당히 해라, 뒤지기 싫으면.
그러니까 왜 까불어 임마!